Ooh, yeah. Uh, it kind of feels like this. Uh,
안녕하세요, NellMoRecipe입니다. 오늘은 미슐랭 쓰리스타 셰프 장조지 레스토랑 abc 키친의 오일 파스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재료도 심플하고 조리 과정도 아주 간단하게 원팬 파스타로 만들어 볼게요.
on the highway, the wind in our hair makes us look like movie stars. And you make me sing, yeah.
마늘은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오리지널 레시피에는 할라피뇨가 들어가는데요. 저는 구하기 쉬운 청양고추로 넣어봤어요. 허브는 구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잘게 썰어주세요. 자, 이제 팬에 오일을 두르고 마늘을 넣어주는데요. 마늘을 얇게 썰었기 때문에 오일이 달궈지지 않은 상태에서 미리 넣어주어야 합니다. 중약불에서 마늘이 타지 않게 오일에 마늘 향을 입혀주세요. 마늘이 옅은 갈색으로 변하고 이제 탈 것 같다 하는 순간에 물을 넣어줍니다. 이 파스타의 색다른 점이라면 바로 이 엔젤 헤어를 사용하는 건데요. 보시다시피 알단테가 삼 분. 이 파스타면은 너무 얇아서 따로 삶아서 팬으로 옮기게 되면 금방 overcook되기 때문에 차라리 원팬 파스타로 가는 게 좋아요. 저는 오일 파스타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걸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간이 얼마나 잘 돼 있는가 라고 생각하거든요. 시판용 소스로 파스타를 만들어 먹을 때는 소스 자체에 간이 워낙 잘 되어 있으니까 면만 잘 삶아주면 되는데, 이 오일 파스타는 조리 과정이나 재료는 너무 심플한데 맛있게 만들기는 의외로 어려운 파스타인 것 같아요. 면의 삶기 정도, 또 혹은 면수와 오일이 얼마나 잘 유화가 되었는가, 이런 것들이 보통 오일 파스타를 만들 때 유의점인데, 저는 그 이전에 내 입에 맞는 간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중간중간 면수를 계속 간을 봐요. 소금의 양을 정해놓는 것보다 이 방법이 제일 정확해요. 왜냐면 내가 먹을 거니까.
oh, I just wanna be, yeah.
이건 수분기를 완전히 날려준 노른자인데요. 고소한 맛이 나서 치즈처럼 사용하고 있어요. 오리지널 레시피에는 사프란이 들어가는데요. 워낙 고가이기도 하고 저도 아직 정확한 조리법을 잘 알지 못해서 생략했어요. 마지막으로 리코타 치즈를 올려줍니다. 리코타 치즈는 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파스타를 만들 때 간을 아주 살짝만 더해주시면 돼요. 그래야 밸런스가 맞겠죠?
먹기 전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한 바퀴 듬뿍 뿌려주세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자주 해먹는 파스타, 아주 간단한 레시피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I don't know what it is about you, but uh, <laughs> you look so fine riding shotgun in my car. Top down when driving on the highway. The wind in our hair makes us look like movie stars. And you make me sing, yeah.
저는 새우를 손질할 때 버리지 않고 모아두는 부위가 있는데요. 바로 머리 부분입니다. 새우 살과 머리를 다 사용해서 새우 내장덮밥을 만들기도 하고, 감바스를 만들 때는 머리를 따로 모아놨다가 이렇게 파스타를 만들 때 활용합니다. 이때 비린내를 날리려면 와인을 한 바퀴 두르고 알코올만 날려주세요. 새우 내장이 다 빠져나오면 새우 머리는 모두 건져내주세요.
Oh, I just wanna be.
자, 이제 앞에서 만든 오일 파스타 복습 시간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역시 간. 보통 음식이 뜨거울 때는 짠맛이 덜 느껴져요. 식고 나면 어, 왜 간이 짜졌지? 하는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뜨거울 때, 살짝 식었을 때 각각의 맛을 모두 보고 내 입에 맞는 간을 기억해 두세요.
Ooh, come on. Uh, Isn't this really what life is all about? Doing what you can to have a good time. But baby, when I'm with you, I have the time of my life. Oh, you make me sing, yeah.
이건 저만의 파스타를 담는 방법인데요. 면이 아닌 접시를 돌려주는 거예요. 특별한 소스 없이 새우 내장의 감칠맛으로 먹는 파스타예요. 간단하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Oh, I just wanna be. Oh, oh, I just wanna be, yeah.